9월달 원숭이 분들. 아, 9월달 원숭이띠들이 어떻게 그냥 무난해. 무난한데 이게 뭘 누가 뭘 가만히 있다가 떡 준다 그러나? 가만히 있다가 <laughs> 나는 그냥 난 열심히 그냥 삶을 살고 있어. 그냥 내 하는 대로 하고 있어. 근데 뜬금없는 돈이 생긴다든지 칭찬을 받는다든지 좋은 일이 생긴다든지 이런 기회들이 생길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우리 원숭이띠들 그거만 조심하고, 그 대신에 딱 하나 몸 관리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. 감기 뭐 안 좋은 요런 거 일신상에 들어있는 것만 조심하면은 괜찮아요. 우리 특히 무신생 원숭이띠들 이봐, 내가 활달하게 막 조금 움직여 가면서도 살아가는 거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기운세 운세 좋은 운세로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크게 나쁘다 뭐 이런 거 별로 없는 것 같아. 그리고 또 원숭이띠가 보자. 우리 그러네. 46생 경진생 원숭이가 있네. 경진생들은 조금 조심해야 돼. 교통사고, 다치는 거, 아픈 거, 뭔지 시비거리, 우왕거리 이런 게 조금 올 수가 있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내년 운, 우리 일곱이 딱 됐을 때 좋은 운을 확 받아들어가고 좋은 운이 차고 들어와. 근데 그게 10월 달부터 내년에 좋은 기운이 차고 들어오기 때문에 다음 달이 됐을 때 내가 운이 튀는 운으로 나오거든. 근데 이번 달까지 호사다마 좋은 일 앞에는 막아둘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, 그지? 그러니까 뭔지 신중을 기해서 움직여 가라. 이렇게 판단을 해서 조금 신중하게 모든 것을 생각하면 별탈 없이 무난하게 갈 수 있는 9월달입니다.